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학교용 팀 설정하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제 팀을 만드는 것을 살펴봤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팀을 사용하기 전에 먼저 몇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가 팀의 이름들을 정했다고 하면 이제 그 팀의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전에 우리가 팀의 이름은 이렇게 뭐냐면 연도와 그 다음에 학기가 들어가 있다고 하면 학기도 포함하고요. 그 다음에 과목 이름, 그 다음에 반, 이런 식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이제 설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뭐냐면 과목과 학반으로만 표시하면 되겠죠. 올해의 연도를 모르는 경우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변경해 주고, 그 다음에 사용자를 교사나 학생을 추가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현재요. 그래서 만들 때 추가하지 않았는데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채널을 여러 개를 구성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능하다고 하면은, 필요하다고 하면 탭들도 만들어 줘야 되고요. 자, 탭들도 만들어 주고, 그래서 설정이 다 끝나고 났다고 하면은 이제 그런 설정이 끝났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아이콘 모양들도 좀 변경해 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원하는 아이콘을 변경해 주고요. 그 다음에 학생들을 불러올 때, 초대할 때 여기에 설명 안 드렸는데 그냥 학생들이 이메일 주소나 아니면 이름으로 추가하다 보면 동명이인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다른 반의 동명이인. 그래서 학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추가할 때 팀 코드를 이용해 가지고 학생들이 그 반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 그런 오류들을 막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필요한 앱들이 있다고 하면 뭐 탭을 통해서 추가하거나 아니면은 앱 추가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필요한 앱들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것들을 설정해 줘야 되고요. 또 일반적으로 Teams를 사용하는 것과 달리 학교에서 팀을 사용했을 때 고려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. 앞에 말씀드린 것 같이 팀 이름을 정하는 부분. 제가 봤을 때는 연도, 학기, 과목, 학반의 형식을 한글로 절대로 사용하지 마시고요. 앞에 계속 말씀드린 영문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영문으로 사용하셔서 구분해 주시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그 이름이 쉐어포인트 사이트의 이름이나 그 다음에 폴더들이 제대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름을 변경해 주셔야 되는데, 이름은 연도와 학기가, 뭐 학기는 포함시키고 싶다고 하면 포함시키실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과목, 학반 이 정도만 필요에 따라서 남겨두고 연도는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연도는 어떻게 하느냐, 이 학기가 끝났을 때 그 이름을 다시 변경해 가지고 이제 저장해 두는, 그러니까 저장해 주는, 그거는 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중에 저장 기능이 따로 있거든요. 팀의 저장 기능이 있으니까 이렇게 저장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또 만들 때 학생들을 추가하지 말고 코드로 초대하는 것이 동명이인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 다음 또 학교에서 팀을 만들 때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이 바로 템플릿을 만드는 겁니다. 학교에서는 수업들이 여러 차시별로 일반적으로 학기 초에 미리 다 구성을 합니다. 그리고 과제들은 어떤 걸 낼 건지도 일반적으로 템플릿으로 과제를 계획을 해 둡니다. 그리고 학생들한테 평가 척도안도 나눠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학년 초나 학기 초에 템플릿 팀으로 만들어 두는 겁니다. 이 템플릿 팀은 학생을 추가하는 형태가 아니라 오로지 과제를 내주고 그 다음에 뭐 채널을 만들고 탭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미리 예상을 해 두는 겁니다. 구성원들은 그대로 비워두고요. 이제 템플릿을 할 때는요, 뭐 언더바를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temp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. 템플릿이라고 이렇게 써주시고 교사명을 이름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정해 놓으면, 아, 이 템플릿 팀은, 이 팀은 템플릿이고 그리고 어떤 교사의 것인지 뭐 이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2학년 같으면 2라고 2학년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죠. 이거는 이제 템플릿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꼭 영문으로 이렇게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한글로 이렇게 만들으셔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뭐 올해에 잘 만들어진 팀이 있다고 하면 그 팀을 템플릿을 만들어 가지고 두면은 이제 해마다 그 템플릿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팀을 찍어내면 훨씬 더 손쉽게 팀을 만들고 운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팀이 만들어졌다고 하면 우리 팀을 설정하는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이 팀이 제대로 다 수업용 팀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요 메뉴들 뭐냐면 전자필기장과 과제가 나타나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. 그 다음에 팀에 보면은 이렇게 수업용으로 만들게 되면 학습 자료라는 폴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
이 학습 자료는 폴더인데요. 이 학습 자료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열쇠 모양의 빨간 표시가 되어 있죠. 즉 뭐냐면은 교사는 쓸 수 있고 학생은 읽기만 가능한 폴더가 기본적으로 학습 자료라는 폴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은 일반 옆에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쉐어포인트에서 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쉐어포인트가 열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학습 자료라는 메뉴가 있죠. 자, 이런 메뉴가 있으니까 아, 이건 제대로 지금 만들어져 있구나 확인이 가능하고요. 자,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되면은 몇 가지 또 특징이 있는데 원드라이브에 가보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팀은요, 원드라이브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유 라이브러리에도 마찬가지 팀의 이름으로 내가 소속되어 있는 팀이 공유 라이브러리로 나타난다는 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팀의 이름을 한번 편집하고 여러 가지를 변경해 볼 텐데요. 먼저 팀 관리를 눌러서 관리할 수 있는 메뉴들을 볼게요. 멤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소유자는요, 교사가 소유자에 들어가고 구성원 및 게스트는 학생들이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채널 부분에서 보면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채널의 종류가 나타나고요. 설정 부분에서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이 뭐냐면 바로 팀 코드가 되겠습니다. 팀 코드는 이 코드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는 건데요. 생성을 눌러서 코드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코드를 만드실 때 유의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L이나 1, O 등이 있으면 조금 학생들이 접근하는데 불편하니까 그때는 다시 설정을 눌러서 코드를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0이 들어가 있으면은 0과 O가 1과 L이 헷갈리잖아요. 그때는 다른 코드로 다시 설정을 눌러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코드가 만들어지면은 학생 메뉴에서 전체 화면을 눌러 가지고 야, 이 코드로 접근해라 이렇게 알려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학생들이 바로 이 반에 참여하게 돼서 이제 동명이인들을 조금 이제 이렇게 동명이인을 실수로 여기에서 추가해서 멤버에 추가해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됐다고 하면 팀 편집에 들어가서 팀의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요거는 다 하고 변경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수학 2학년 5반이라고 이렇게 두면 되겠죠. 자, 중등이고요. 수학 이렇게 해서 아이콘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원하는 아이콘이 있다고 하면 업로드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변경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변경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수업 용 이제 팀을 만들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, 세 가지 메뉴인데요. 수업용 자료 폴더가 하나 만들어지고 나중에 배울 수업용 전자필기장, 그 다음에 과제, 요 세 가지가 일반 팀과 다른 메뉴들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팀에 설정하는 부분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